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사 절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일월 구일 목요일 말씀 하나님의 판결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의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어, 그러한 소개로서 잘 나타났다는 말씀이 듭니다. 음, 신앙생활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래야 우리가 그 하나님을 알 때 회개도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도 경험하고 어, 또한 어떤 일에 있어서 조심성을 갖고 어, 그러면서 성도로서 마땅한 삶을 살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다면 우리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어, 자기 중심대로 이것이 선이다, 이것이 악이다 생각하면서 하나님과 거리가 먼 신앙생활을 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구나 라는 것을 알 때 우리의 신앙은 더 분명하고 명확하고 그리고 진리의 길과 생명의 길로 걸어갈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공의의 하나님이시며 동시에 사랑의 하나님이신 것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어, 왜 공의의 하나님이신가 보면 오늘 시작부터가 그러잖아요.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 어, 허락하신 많은 것들이 있지만 이것은 분명히 안 된다라고 했을 때 그것을 범하게 되어질 때 음, 분명한 심판, 어, 심판을 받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어, 먼저는 십사 절에 뱀에 대한 심판이 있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너는 평생 동안 이 영원토록 그 흙을 먹고 살게 되어질 것이고 배로 기어다니게 되어질 것이다. 어, 이, 이러한 저주와 저주가 있고 또한 그 여자와 남자에게도 십육 절 십칠 절에 음, 그 죄에 대한 분명한 심판을 받게 되어지죠. 어제 말씀 속에서는 하나님께서 기회를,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듯 보였어요. 그러나 회개하지 않는 그러한 인생에게 하나님께서 분명한 공의를 드러내시는 것을 보게 되어지죠. 그래서 남자는 남자대로 여자는 여자대로 이, 이 죄에 대한 그 상응한 심판을, 판결을 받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그런데 여기서 하나 어, 십칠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어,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게 되어진다라는 말씀이에요. 이것을 볼 때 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짓게 되어지면 나 하나 잘못되어지는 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죄의 파급력은 어, 굉장히 전염성이 강하고 그리고 내 주변까지도 황폐화시킬 수 있고 내 주변도 상하게 할 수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죄의 파급력은 굉장히 부정적인 부분에 있어서 어, 나 하나만 망하게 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경각심을 갖게 되어집니다. 물론 반대로 의와 선 또한 마찬가지죠. 내가 하나님 앞에 선하게 살고 내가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사는 선택을 하며 살게 되어질 때 나 하나 살릴 뿐만 아니라 내 주변도 이롭게 하고 내 주변도 생명이 공급되어지는 것으로 선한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든 선이든 선 어떤 영향력을 끼치게 되어지는데 보면은 사실 선보다는 악이 더 어떤 파급 효과와 이 부정적인 면에 있어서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치는 것은 더 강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죄에 있어서 참으로 조심성을 가지고 조심해야 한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어, 이런 부분에서 볼 때, 어, 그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에 대해서 경솔한 마음을 가졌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우리도 그럴 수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하여서 무엇은 하고 무엇은 하지 말라고 하는 말씀이 명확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생각할 때 어, 자꾸 자신이 유리, 유리하고 보통 세상에서 상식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으로 자기의 죄를 합리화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아, 이 정도는 괜찮지. 아, 내가 하나님이야? 내가 예수야? 아, 이러한 핑계를 두면서 아, 자신이 죄를 짓는 것에 대해서 정당성을 마련하려고 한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뭐 술 취하지 말고 방탕하지 말고 수군대지 말고 거짓말하지 말고 어, 더러운 말을 하지 말며 분열을 시키지 말며 어, 이러한 이, 이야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용서할 것이며, 그러니까 무엇은 하고 무엇을 하지 말라고 하는 분명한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자기가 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하지 못하는 것이라고 정당성을 마련한단 말이죠. 그리고 그것을 선뜻 해버리는. 어, 아, 선악과 하나 따먹는 게 뭐가 잘못됐어? 아, 나도 그럴 만한 권리가 있지. 그럴 만한 자격이 있지. 라고 이 안일한 생각 속에서 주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을 행한 것으로 인해서 이렇게 큰 죄에 대한 이 징계의 파급 효과가 일어나게 되어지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분명히 그 어떤 이 경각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하는 그러한 태도가 있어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하라 하신 것도 마찬가지죠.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을 하는 것도 죄요. 하지, 하나님께서 하라 하신 것을 하지 않는 것도 죄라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이죠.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정서가 저런 인간을 어떻게 사랑해? 저런 사람을 어떻게 사랑해? 어떻게 용서해? 이것은 자기 생각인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라 하실 때 그럴 만한 이유를 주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그럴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주셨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최소한 누구를 해코지하진 않아. 나는 최소한 누구를 미워하지 않아. 이런 정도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죠. 우리는 용서하고 사랑하는 데까지 요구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왜? 그 정도의 사랑을 받고 그 정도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기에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정당하게 요구하신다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공의로우신 하나님으로서 징계하시지만 하나님께서는 또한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십삼 절에 보면은 이 뱀을 저주하실 때 징계하시면서 동시에 우리가 알고 있는 원복음이라고 할 수 있는 이 구원의 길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거든요. 그건 뭐냐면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라고 하는 말씀이 있어요. 그러면서 더 이어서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말씀하세요. 그럼 여기서 어, 여자의 후손이 누구겠어요? 우리는 이미 사실 다 알고 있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란 말이죠. 하나님의 아들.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분이 여자의 후손으로서 오셔서 동정녀 마리아에게로부터 오셔서 어, 결국은 우리의 사망과 죄를 깨트리고 죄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는 이 사건을 일컬어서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그리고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왜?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다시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시는, 하늘 아버지가 되어주시는 이 약속을 갖고 미리 주신다 하는 사실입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진멸할 수 있어요. 그러나 진멸하지 아니하고 심, 심판으로 완전 끝내버리지 아니하시고 다시 회개의 길과 그리고 생명의 길로 돌아올 수 있는 이 여지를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이에요.
아멘.
그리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이십일 절을 보면 그러한 부분이 있는데 아담과 하와가 결국은 하나님으로부터 이제 내쫓김을 당하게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몸을 보호해 주시기 위해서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이것은 아까 말씀한 것에 대해서 죄의 파급 효과에 대해인데 결국은 죽지 않아도 될 짐승이 희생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의 죄로 인하여서 어, 땅이 저주를 받고 그 주변에 있는 생명체들이 결국은 저주를 받아서 죽지 않아야 할 짐승도 희생되어져서 결국은 사람의 몸을 가리게 되어지는 가죽옷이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지거든요. 어, 한편에 있어서는 사람의 죄로 인한 부정적 결과이고 또 한편으로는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피조물인 사람에 대하여서 사랑의 그런 마음을 우리는 엿보게 되어져요. 그를 보호하시려고 하는. 근데 여기서 이제 이런 의문도 있게 되어지는 거죠. 하나님께서 반드시 죽을 것이다. 그것을 먹게 되어지면 반드시 죽게 되어질 것이라고 했는데 사실 죽지는 않잖아요. 그 자리에서 그냥 저주받아 완전히 죽어버리는 것이 아니고 쫓겨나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데 이십삼 절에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그러니까 이것이 죽는 것이라는 거죠. 하나님으로부터 이 생명의 공급자요, 은혜의 공급자인 하나님으로부터 그 관계가 단절되어 쫓겨나게 되어지는 것, 이것이 사망이라는 거예요. 성경은 전체적으로 보면 영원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생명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생명과 사망은 하나님과 하나님 안에 있느냐, 즉 더 엄밀하게 얘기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있느냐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 밖에서 하나님과 멀어져 있느냐가 생명과 사망으로 구분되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어, 단번에 죽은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 생명의 공급처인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되고 떠나는 것 때문에 영원히 살 수 있는 인생이 결국은 죽게 되어지지 않습니까? 그것이 사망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과 가까이 있게 되어지는 그런 은혜의 방편들이 있어요. 말씀과 기도와 예배, 찬송, 그리고 그것에 따른 순종. 그래서 주님과 교제하고 있다면 우리는 생명 안에 있는 것이요. 생명과 가까이 있는 것이요. 그렇지 않고 내가 교회는 다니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와 하나님과의 그 교제, 이 예배를 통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와 멀어지고 있다면, 교회는 다니는데 내가 그거와 멀어지고 있다면 하나님과의 그 관계에서 멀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곧 사망과 가까운 것이요, 내 생명을 미워하는 행동과 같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음, 나는 생명과 가까이 있습니까? 아니면 생명과 멀어져 있습니까? 어, 이 아침에도 새벽에도 이 말씀으로 말, 묵상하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려고 늘 주님과 가까이 하려고 하는 이 새벽 묵상, 그리고 예배, 기도 생활과 가까이 있는 여, 여러분들은 생명과 가까이 있다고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오늘도 은혜의 공급을 받으시고 하나님으로부터 기도 가운데 격려와 은혜를 받으시며 오늘 하루도 힘있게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